이게 바로 엽떡 치즈 추가. 이거는 보여주면 너무 너무 그거 될 것 같아. 쏟아질 것 같아. 튀김은 앞에 있어요. 튀김 제가 이제 앞에 끊어서 먹을게요, 여러분들. 앞에 놔둬가지고. 치즈 다 굳었다고? 안돼! 안돼! 덜 매운맛 시켰어. 덜 매운맛. 안, 안, 안 굳, 아, 어, 먹을 수 있는데? 어. 아니, 먹을 수 있는데요? 어. 와우. 와우. 아, 매운맛 시킬 거랬나? 아예 아싸리 완전 오늘. 아예 오늘. 오늘 참자. 여러분들 먼저 드세요. 음. 야.
맞을래요?
음. 와.
디제이 피창님 한 개 아지짜지짜지짜 왜냐면 요즘엔 엽떡이 허니콤보보단 엽떡이 핫도그지 솔직히.
오! 엽떡 맛있어. 아. 아, 오만 원인가? 아무튼 너무 맛있습니다. 어.
부토님 한 개 아지짜지짜지짜 왜냐면 난밀떡은 별로더라.
치즈. 치즈. 와. 치즈. 아, 치즈 먹자. 오케이. 야, 이거지. 음. 기가 막히죠? 음. 자, 엽떡 소스에 찍어서 딱 가지고 오면 이거지. 딱 찍어서.
음. 와, 진짜 맛있다. 이게 솔직히 엽떡만 먹으면 맛없어. 음. 엽떡만 먹으면 뭔가 엽떡의 세트 메뉴가 살짝 아쉬워, 여러분들. 음. 아니, 내가 오랜만에 매운 거 먹어가지고 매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맵네. 음. 그래서 엽, 좀 쿨피스 샀는데, 음. 이번에는 요거랑 해서 같이. 음. 음. 자, 이번에는 이 엽떡에 치즈를 가져와서 자, 한 바퀴 돌리고, 자, 한 바퀴 돌리고. 와, 이거지. 이러고 소스 찍어서 바로 여러분들 보여주면 비주얼 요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내 입으로. 그게 질리는 게 허니콤보만 먹어서 그래. 딴 거랑 같이 먹어야 돼. 이번 주먹밥 하나 가져와서 딱 주먹밥 올리고, 자, 주먹밥 올린 다음에 잠깐만 여기 네 개 해봐. 아, 잠깐만. 아, 같이 못하겠네. 안되겠다. 자, 주먹밥 올리고. 아, 뜨거. 아, 뜨거. 와우. 아, 뜨거. 이거 진짜, 진짜 뜨거워 근데. 와. 이번에 허니콤보에 뼈를 다 빼. 뼈를 다 빼고, 뼈 다 뺐으니까 자, 여기다 올리고, 떡볶이. 떡볶이 다 못 먹죠. 음. 그 다음 치즈. 와우.
야, 이거지 이거지. 어. 이러고 떡 하나 더. 이러면 떡 세 개. 음. 아니, 난, 나는 원래 떡 좋아해 원래. 음. 아, 엽떡이 진짜 맛있어. 아, 엽떡은 좋은 게 오늘 먹고 내일, 아 뜨거. 오늘 먹고 내일도 먹어야 돼. 이 국물이랑 밥이랑. 맞죠 여러분들? 그게 엽떡이야. 허니콤보 뭔가 살짝 아쉬워. 이 소스가 약간 엽떡이랑 같이 나와야 돼 이제부터. 음. 맞죠? 와. 와. 에이, 뼈지. 치킨은 뼈죠 여러분들. 아, 유튜브 분들 혹시 치킨은 뼈예요, 치-, 순살이에요? 음. 그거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뼈입니다. 한번 투표해보자. 근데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는 곳이 하나 있어요. 내가 늘 말하지만 치킨 먹을 때마다 야구장. 거기선 뼈를 못, 먹을 수가 없어요. 어. 야외는 순살이지. 그러니까 진짜 뼈 치우기 힘들 때. 근데 집에서, 그러니까 장소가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이 뭐 어떤 게 더 맛있는지. 음. 우리는 장소를 말하는 게 아니라 어디가 더 맛있는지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여러분 비비큐 황금 올리브 순살로 먹을 거예요? 그런, 그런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리고 마감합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투표 해주세요. 마지막 투표. 확실히 뼈가 압도적이네. 거의 아홉 불 차이면 이건 사실상 뼈가 압도적인 거예요, 여러분들. 예. 아, 오늘 약간 왜 이렇게 배부르지? 오늘 살짝 배부르네. 살짝. 와, 이 껍질. 이 껍질을 다 넣어서 찍어서. 음. 와, 오늘 왜 이렇게 배부르냐, 여러분들. 말, 이 앞에 튀김도 못 먹었어. 아, 오늘 왜 이렇게 배부르지? 음.
오늘 너무 배부르네요, 여러분들. 아, 오늘, 오늘 너무 배부르다. 더 먹고 싶은데 뭔가 배불러 오늘 이상해. 어. 아. 근데 이거 먹는 거 살 안 쪄요, 여러분들. 잘. 음. 이거 먹고 살짝 저 약간 좀 YouTube 좀 보면 살 안 찌기 때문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네, 좋아요 한 번씩만. YouTube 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